안녕. 오늘도 또 이제 그 간단한 아주 쉽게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문제를 하나 할게요. 지금 불량품이 한 개가 들어있는데 몇 개 중에서 27개의 쇳덩어리가 있어요. 맞아요. 27개의 구슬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불량품이라 이놈이 좀 무게가 무거워요. 이걸 어떻게 하면 금방 이놈을 찾아내냐 이거야. 물론 이제 양편으로 돼 있는 저울 있죠. 이렇게 저울 다는 거. 이런 저울에서 이제 다는데 물론 다 달아보면 나오죠. 뭐 27번. 근데 세 번만 달면은 금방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방법을 얘기를 해드릴게요. 이 27개를 9개씩 세 무더기로 나눠요. 그래서 9개, 9개를 여기다 올려놓죠. 9개, 9개. 똑같네? 그러면 여기는 불량품이 없는 거예요. 여기에 불량품이 들어있겠죠. 그럼 다시 그 9개를 또 세 무더기로 3개씩 나누죠. 그래서 두 놈을 올려놨더니 똑같아요. 그러면 여기에 불량품이 있겠죠. 한 번 더 작업을 하면 되죠. 그런데 만약에 이쪽이 무거워서 내려갔어요. 그러면 요 9개 중에 불량품이 있는 거죠. 그럼 그놈을 다시 세 무더기 나눠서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죠. 그러니까 이렇게 27개를 일일이 다 달아보지 않더라도 세 번만 달아보면 어떤 놈이 불량품이다 하는 것을 금방 찾을 수 있어요. 재미없어요? 자, 다음에 봐요. 안녕.